안녕하세요. aha idea 네티즌 여러분. 주말 잘 보내셨는지요? 저는 어, 저번 주는 그리 춥지는 않았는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었던 관계로 큰 나무가 다 뽑혀서 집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, 발생하기도 했는데요. 저희 aha idea 네티즌 여러분들은 그런 피해는 안 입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그럼 오늘의 제오십오 차 Gateway to Business 세미나는 섬유예술 디자인의 김양신 강사님을 모시고 섬유예술과 미술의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이 섬유예술이라는 게 일반인한테는 그리 친숙한 단어가 아니고 사실 저도 별로 아는 게 없는데 오늘 강의 한 시간을 통해서 섬유예술을 배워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김양신 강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강사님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굉장히 기쁘기도 하고요.
네.
조금 떨려요.
아, 떨리세요?
<laughs>
예. 지금 이 강사님 이름이 김양신.
일 대 작품이고요.
어, 예.
어,
이게 한 몇 년 전에 이렇게 다 만드신 작품이신 거죠?
이거는 한국을 떠나기 전에 제 작품들이에요. 제 첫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.
아, 예. 이런 거는 만드는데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지금 평형이 벌써 여섯 점이 되는 거니까.
그때는 열정과 또 내 그, 그 굉장히 또 젊고 또 직장 갔다 와서 밤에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주말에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대작들을 많이 만들었어요.
음, 네. 음, 네. 아, 꼬박 날을 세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거를 만드시려면.
<laughs>
어.
놀 거 다 놀고 일 다 가고 잠 다 자고 하면서 했는데 그때는 굉장히 그 열정이 대단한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정말, 예. 아,
근데 지금도 열이 안 식었어요.
예, 예. 예, 열은 안 식었지만 이제 몸이 안 따라줘서.
예, 피지컬 조금 이제 타이트하고 장소 좁으니까 이제는 이제 소품하고 이렇게 벽걸이 만들어 갖고 전시 때 이렇게 이거는 이제 그 작품 중에서 Deep Sea 이렇게 해갖고요.
<laughs> 예. 예. 음, 네. 또 해바라기 나왔습니다, 지금. <laughs> 예.
바다 속에 그 전경을 했어요.
음, 아, 예. 지금 이 잔잔한 게 지금 자세히 보면 이게 물고기, 물고기인가요?
물고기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.
어, 예. 음, 아주 멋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특히 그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으실 것 같아요. 해바라기를 제외한 <laughs> 그 개인적으로 조금 이거는 정말 내가 심혈을 다 기울였다. 물론 다 그렇겠지만 그 중에서도 어, 정말 이거 이 작품 하나는 제가 자부를 할 수 있다. 자부심을 걸고 자존심을 걸고 모든 사람한테 보여줄 수 있다. 이런 작품이 있다면 어떤 작품이 있을까요?
어, 뭐 작가는 자기 작품에 만족하지 않습니다.
음, 그래, 음, 음,
만족하지 않고 항상 불만이 있기 때문에 또 제작하게 되고 제작이 다 끝 무렵에 벌써 다른 걸.
예.